청정한 자연 속에서 누리는 특별한 여름휴가, 일상의 고단함에서 벗어나 휴식을 즐기고 다양한 음악으로 힐링하며 보내는 최고의 바캉스, 모나용평 발왕산축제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부터 십팔 일까지 휴가의 성지, 사계절 사랑받는 국가대표 휴양지 강원도 평창군 모나용평 야외 특설 무대에서 펼쳐집니다. 첫째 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낭만적인 영화 음악을 만나는 시간, 김동규 프리미엄 콘서트 클래식 인 시네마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에 개최됩니다. 긍정 에너지를 목소리에 담아 전하는 황순유 아나운서의 진행으로 세계적인 성악가 바리톤 김동규가 국내 최고의 연주 밴드 디케이 앙상블, 남성 성악 앙상블 콰트로루오테, 여성 성악 앙상블 디케미올라와 함께 칠십 년대 한국 영화에서부터 뮤지컬 영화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추억과 감동을 담고 있는 감미로운 곡들을 새롭게 재해석해 영화보다 더 큰 감동으로 전해드립니다. 둘째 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삼일 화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는 모든 세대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제팔 회 용평 패밀리 발왕산 일사오팔 콘서트가 용평 문화파크 야외 무대에서 펼쳐집니다. 엠씨의 진정한 품격을 보여주는 국민 엠씨 김승현의 진행으로 대중가요의 살아있는 역사이자 트로트 대모 김수희, 압도적인 존재감, 거침없는 인기 행보, 트로트의 판도를 바꾼 국민 프린스 장민호, 추억으로 공감을 이루는 무대, 변함없는 목소리, 유쾌한 흥과 감성에 넘치는 김성환, 박우철, 권성희, 압도적인 성량과 파워풀한 가창력, 에너지 팍팍 넘치는 트로트 신 트로이카, 박혜신, 윤태화, 한봄, 다재다능한 트로트계 공식 끼쟁이, 떼창을 유발하는 흥겨운 무대 신승태, 양지원, 독보적인 음색, 무한한 가능성으로 트로트 대세를 예약한 무룡, 천가연 등이 출연해 환상적인 여름밤의 추억을 만들어드립니다. 셋째 날, 성인 가요계의 슈퍼 음원들이 꾸미는 환상적인 하모니, 트롯퀸즈 슈퍼콘서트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수요일 저녁 다섯 시에 펼쳐집니다. 밝은 에너지와 유쾌함으로 여름을 뜨겁게 달굴 만능 엔터테이너 개그우먼 겸 가수 김명선의 진행으로 화려한 퍼포먼스의 퀸, 강렬한 카리스마로 무대를 장악하는 트로트 퀸 서지오, 기분 좋은 에너지, 중독성 강한 노래, 관객을 들썩이게 만드는 박주희, 무한 인기 질주, K트로트를 전파하는 글로벌 슈퍼스타 마이진, 상큼함과 섹시함, 반전 매력을 겸비한 트로트 디바 권민정, 요요미, 끝을 알 수 없는 깊고 진한 매력을 가진 트로트 비타민, 소유미, 트윈걸스 등이 출연해 흥겨운 여름밤을 선사해드립니다. 모든 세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행복한 힐링타임, 여름을 더 즐겁고 시원하게 누리는 특별한 시간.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 월요일부터 팔월 십팔일 일요일까지 펼쳐지는 모나용평 발왕산축제, 단 한순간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